지구에 내 몸을 접지 않은 첫 산행, 대모산에서 시작해봤습니다. 지난 9개월 동안 갈비뼈가 3번 골절됐고요. 골다공증이 의심되긴 했지만 병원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갈비뼈 부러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 개가 부러진 게 아닐 때는 생활에 그렇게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야근도 오래 하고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쥐도 많이 나고 등과 허리까지 너무 아파서 마사지도 받고 여러 치료를 하던 중에 어싱을 알게 됐습니다. 시작하기 며칠 전에 갈비뼈가 또 부러졌지만 날도 따뜻한 것 같아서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가다가 좀 쥐가 여러 번 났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전거를 계속 탈 수가 없어서 양말을 벗고 그냥 땅에라도 대면 좋다고 해서 양말 벗고 땅에 대고 좀 쉬었다 가고 이걸 반복했습니다. 일단 땅을 찾아 양말을 벗고 발을 대서 보니까 묘한 편안함이 생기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따뜻한 곳에 앉아 있어서 그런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편안해지기는 하더라고요. 봄인데 몸은 겨울인 느낌? 좀 서럽긴 했지만 스스로 벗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대모산까지 가는 중에 한 두어 번 서고 도착을 하기는 했는데요. 대모산에 맨발 산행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간 건데 사실 맨발 하시는 분들 잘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쑥스럽긴 했지만 도전하기로 한 거니까 과감하게 양말 벗고 신발 벗고 일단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아직 맨 땅은 차기는 한데 촉감은 살을 만지는 느낌처럼 부드러웠고요. 햇볕 있는 곳에서 맨발은 그렇게 차다는 느낌보단 따뜻하다는 느낌. 그리고 내 호흡에 맞추니까 마음은 되게 편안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하는 산행이라서 너무 힘들었고요. 그래도 땅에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긴 했습니다. 뭔가 힘이 돋아난다고 할까요? 처음이라서 혹시 유리 같은 게 있을까 하고 걱정은 했었지만 유리 같은 뾰족한 거는 잘 없었고요. 중간중간에 나무 뿌리는 지압이 돼서 좀 부드러운 느낌도 있고 지압도 되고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작은 돌들 아니면 마사토 같은 것들을 지날 때는 좀 발이 많이 아픈 편이었어요. 살짝 디디고 계속해 갔는데 이렇게 돌을 발이 인식하게 되면 뇌가 균형 감각을 잘 느낄 수 있어서 뇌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 어싱은 맨발로 땅을 걸으면 우리 몸에 있는 정전기가 지구에 있는 자유전자와 만나서 정전기를 없애주고 중성화되고, 그리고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몸에 있는 질병의 원인을 없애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미국의 전기 기술자였다고 하는데요. 맨발을 벗었을 때와 신발을 신었을 때 몸에 흐르는 볼트수가 다르다는 걸 알았다고 합니다. 호흡할 때 들이마신 산소가 몸에서 활성산소화 되는 과정에서 정전기가 발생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낸 거죠. 그래서 이 정전기가 질병의 원인이었다는 걸 생각했고 맨발로 걸어본 결과 몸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도 한때는 산악회에서 바위도 탔었는데 오랜만에 산에 갔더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몸이 안 좋아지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그걸 인정하기가 싫은 것 같습니다. 어찌어찌 정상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내려가야 될 산이지만 산에 오는 즐거움 중에 하나는 역시 높은 데서 내려다보는 저 세상, 저 작은 데서 내가 싸우고 아둥바둥했던 그걸 되돌아보는 것, 그 재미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낮은 산이지만 남들도 하니까 인증샷은 남기고 그날은 하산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집에 와서 맨발 걷기를 좀 실천하려고 하고는 있는데 도시다 보니까 땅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금 찾듯이 땅만 어디 있나 하고 찾아보고 다닙니다. 일단 지나가다 땅이 보이면 군침을 흘리고 잘 봐뒀다가 시간 나는 대로 낮에 시간이 되면 낮에 가고 밤에 시간이 되면 밤에 가고 하는 식으로 한 10분씩이라도 시간이 정 안 되면 그렇게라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양재천변 주변에 걷기 좋은 황토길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찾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양재천에 가면 있겠지 하고 갔는데 <laughs> 황토길은 없고 일반 흙길은 있어서 걷기는 걸었는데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지도를 보고 가도 그냥 양재천으로만 나와가지고 일단 찾기는 찾았는데 사람들이 없어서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였고요. 황토가 다 말라 있어서 황토길이라기보단 그냥 마른 흙 위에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지도 검색해도 나오지는 않아요. 대치초교 삼거리 쪽에서 찾으시면 좀 쉽게 찾으실 것 같긴 합니다. 계족산의 황토길 같을 줄 알았는데 지금 말라가지고 딱딱해서 갈라져 있네요. 계족산은 말랑말랑하게 물기가 많아서 거의 마사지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여기도 비가 오면 그럴 것 같긴 합니다.
누군가 한 군데 물 부어놓은 데가 있어서 거기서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흙장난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기분이 너무 좋고요. 역시 황토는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다른 데는 다 말라 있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세족장이 있어서 수건만 가지고 가면 부담 없이 남 눈치 안 보고 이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3주 정도 왼발 걷기를 땅에서 해본 결과 접지 중에는 몸이 가볍고 뭔가 변화되는 느낌이 드는데 다시 양말 신고 신발 신고 걸으려고 하면 왠지 아쉬운 느낌? 원위치로 돌아가는 느낌? 그런 게 드는 것 같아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몸 좋아지셨다는 분들은 8개월에서 1년 정도 되면 진짜 몸이 많이 변화가 오시는 것 같고 거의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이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매일매일은 힘드실 테니까 그래도 시간 나시는 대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몸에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한 생활 됐으면 좋겠습니다. 1년 후에 다시 한번 후기 올려보겠습니다.